와, 열흘에 12.7억이면.
1천만 달러 이상의 성과가 나왔다는 거를 죄송.
아, 네, 대표님 굉장히 잘생기셨습니다.
<laughs>
네, 다정한 MC. 됐죠?
네, 됐습니다. <laughs> 아니, 웃으셔가지고 제가 더 웃긴 것 같아요. 제가 2분만 쉬시죠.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안녕하세요. 중기부 중진공 온라인 수출 지원사업 성공사례 성공하GETS 성공하GETS MC 강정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성공사례 두 번째 기업을 방문해볼 예정인데요. 자, 바로바로 어디냐? 아, 근데 감독님, 제 얼굴에 뭐 묻었어요? 왜 자꾸 쳐다보세요? 샵에 갔다 왔어요? 아, 무슨 샵이에요. 요즘은요, 이 men's cosmetic, 그러니까 남성용 화장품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셀프로 화장할 수 있거든요. 알려드려요? 자, 그럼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는요, 이 머리가 생명 아닙니까? 그래서 왁스로 샤샤샥 해서 머리 세팅을 한 다음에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해야 되니까 선크림을 바른 다음에 쿠션을 토도도도도, 그 다음에 이목구비를 살려주기 위해서 눈썹을 싹 그린 다음에 입술을 싹 발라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향수를 착 뿌려서 싹 하면은 깔끔한 남자로 거듭난다, 이거 아닙니까? 아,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오늘 방문한 업체가 코스메틱 브랜드 그라펜이에요.
그라펜! 그라펜 알죠? 그 회사가 뭐더라, 아! 세이션! 세이션 맞죠? 그 래퍼 빈지노가 나와서 광고하면서 랩하는 거기에 맞죠? 저도 그러면 대표님 만나서 랩하면서 저를 광고 모델로 써달라고 해야겠네요. Put your hands up! 따라오세요, 그라펜으로! Let's go do it! 자, 그러면 세이션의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대표님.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세이션의 구경모 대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잘생기신 거 아닙니까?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아, 이 세이션이라는 회사 어떻게 해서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2013년도에 첫 브랜드를 그라펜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고요. 그때 당시에는 남성 화장품 시장이 그렇게 태동되기 좀 직전이라고 저희가 판단했었고, 저와 co-founder가 그래서 브랜드를 잘 다듬어 놓으면 남성 화장품 시장에서 성장세가 있을 때 저희 세이션이라는 기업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7, 8년 전에 시작을 하신 거죠?
예.
와, 그럼 그 사이에 짧은 시간인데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루셨어요.
아니, 뭐 큰 성장은 아닙니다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네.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중진공과 중기부를 통해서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셔서 지원을 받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지원을 어떻게 받으셨죠?
예. 먼저 저희가 수출하고 있는 형태가 좀 달라요. 일반 기업들보다. 일반 기업들은 보통 화장품 기업이라 함은 박리다매로 유통사에게 넘겨서 현지인 유통사들이 저희 어떤 브랜드들을 이렇게 셀링하는 형태인데, 저희는 브랜드의 equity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 회사 본사에서 직접 뭐 디지털로 판매를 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 마케팅하는 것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 물류 지원 사업이라고 하면 일반 소비자들이, 현재 있는 소비자들이 우리 브랜드를 해외에서 역직구할 때 물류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 물류 비용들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었고, 네.
네네. 그 물류 지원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받으셨다고?
제가 알기로는 19년도부터 22년 현재까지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꾸준히요?
예, 그리고 어떤 라이브 쇼핑이라던가 쇼피라던가 라자다, 동남아에서 가장 큰 이커머스 플랫폼과 또 지원해서 협력해서 브랜드를 이렇게 성장시키는 지원 사업도 혜택을 받고 있고요. 19년도 당시에 한 15억 정도 매출을 달성했었는데 현재 21년도 작년도 기준으로는 약 130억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아마 올해 기준으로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200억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듣기로는 이 공동 물류 사업 중에서도 이 공동 마케팅 사업에서 이렇게 좀 혜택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예.
어떤 혜택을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성과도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가 일본 권역에서도 세일즈가 많은 편인데 유용하게 이용했던 플랫폼이 큐텐 플랫폼이었습니다. 그 큐텐 플랫폼에서 이제 플랫폼 내에 노출구자들을 몇 개들을 저희한테 지원해주는 사업이었고, 그 지원 사업을 토대로 저희 브랜드의 어떤 진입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했고, 제가 알기로는 작년 아마 뭐 한 4분기 당시에는 약 한 일주일 정도 사이에 12.7억 정도까지 매출을 달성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주일이요.
예, 한 정확히 말하면 열흘 정도 좀 안 될 겁니다.
와, 열흘에 12.7억이면 저 맛있는 거 사주시나요?
예, 예.
<laughs> 대단합니다. 정말 훌륭한 사업에 선정이 되셨네요. 네네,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사실 그라펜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연기자다 보니까 메이크업 할 일이 많은데 어떻게 저를 좀 광고 모델로 기용해 보실 생각은 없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네네.
네, 아, 예.
그럼 사실 이 팬데믹 시장에서 많이 움츠러들고 온라인으로 소비가 변화되고 있는 과정에서 굉장히 적합한 지원을 받으셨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저희가 COVID 19가 나오고 나서 사실 국내 매출은 굉장히 부진했었거든요. 그래서 해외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해야 되겠다고 고민하고 있었고, 또 물류 지원 사업 같은 것들이 어떤 물꼬를 트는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직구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 물류비가 만만치가 않거든요. 이제 그거는 회사 입장에서 전체적으로 총괄을 하신다 그러면 진짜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구매하는 분들에게도 일정 부분 이제 부담을 좀 덜을 수 있고, 저 기업에서 부담하는 비용도 일정 부분 덜을 수 있어서 저희가 공격적으로 현지의 디지털 마케팅을 하고 현지에서 이제 디지털 세일즈를 할 수 있었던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그렇죠. 아, 네. 그리고 아까 live commerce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아, 그럼 물류 지원은 그렇게 받으셨고, 또 아까 전에 말씀하시기로는 이 스마트 스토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live commerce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지원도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직 동남아는 live commerce가 굉장히 활성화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도 좀 live commerce 지원 사업이 있다고 해서 참여를 했었는데 성과가 어떨지 좀 저희도 반신반의했던 게 사실이었지만, 최근에 한 개 국가에서, 싱가포르라는 국가에서 저희가 live commerce를 진행했을 때 뭐 1천만 달러 이상의 성과가 나왔다는 거, 아, 1천만이 아니라 1만 달러 정도죠.
1만 달러 정도죠. 1만 달러 정도. 1만 달러 정도죠. 아, 죄송합니다.
예, 아니,
<laughs> 깜짝 놀랐어요. 1천만 달러면 너무 큰 돈인데.
Live commerce 매출이 약 1만 달러 정도, 일주일 정도 사이에 live commerce 매출이 나왔습니다. 사실 live commerce 1만 달러라는 것은 국내에서 비하면 좀 아주 미비한 성과이긴 하지만은 가능성을 보았다는 데에 저희는 긍정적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미개척지에서 이뤄낸 성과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혹시나 이런 지원 사업들에 관심이 있는 또 기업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기업들에게 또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그쵸. 네.
네. <laughs> 해주시죠.
네. 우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가 정말 열악하게 성장을 해왔던 회사였어요. 그래서 뭐 투자금도 한 7, 8년 정도 후에 들어왔었고, 뭐 누적 투자가 100억이 넘었지만 예전에 봤을 때는 이런 지원 사업들을 직접 찾아서 중진공뿐만 아니라 뭐 다른 뭐 벤처 중소기업부로 해서 진행한다던가 또는 소상공인을 위해서 하는 여러 사업들을 통해서 성장 발판들을 마련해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수출뿐만 아니라 뭐 여러 어떤 관심이 있는 기업들이라면 내가 좀 더 약한 분야, 아직 성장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전문적 지식이 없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런 기관들을 통해서 성장하는 어떤 초석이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찾아보시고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반신반의했다고 했는데 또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도 얻으신 거니까 네, 많은 스타트업들에서 이런 걸 또 관심 있게 찾아보시고 지원 사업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 그라펜 그리고 이 세이션 아주 앞으로 창창하게 기대가 되는데 혹시나 단기적인 목표가 있다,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단기적인 목표는 뭐 브랜드에 대한 어떤 팬덤들이 더 늘어나는 것들이 아마 수치적인 것보다는 더 저희에게 중요한 미션인 것 같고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는 저희가 잘하고 있는 게 뷰티 영역이긴 하지만은 사실상 보면 해외에서 잘하는 게 뷰티여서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카테고리의 여러 브랜드들을 전개해 나가는 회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글로벌 하우스로서 아마 성장하려고 하는 저희의 비전은 장기적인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브랜드 글로벌 하우스. 그러니까 단순히 화장품 회사가 아니네요.
네, 글로벌. 네, 그렇죠. 브랜드가 여러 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라펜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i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11, I get up 12. Don't need nobody else. Yeah, I can save myself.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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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세이션이라는 기업을 탐방해 봤는데요. 이름처럼 정말 센세이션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대표님의 젊음과 패기, 열정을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특히나 중기부와 중진공의 온라인 수출 지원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결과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고비즈코리아 사이트에서 우리 기업에 필요한 어떤 지원 사업인지 잘 알아보시고 또 꼭 지원 받으셔서 놀라운 성과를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중소벤처기업의 온라인 수출 성공, 중기부와 중진공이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GETS! 성공하GETS! 성공하GETS의 MC 강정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